지난 총선에서 윤석열 정권 퇴진을 내걸은 조국혁신당은 전북 지역에서 압도적 지지를 받으며 프로젝트 정당으로 성공을 거뒀습니다. 조국 대표가 대중정당을 내세우면서 이제는 지방선거에서의 승리 의지를 불태우고 있는데요. 도내에서 전현직 정치인을 비롯해 수백 명의 시민이 입당을 하면서 새 불리기에 나선 모습입니다. 일당 독주 체제를 견제할 대안정당을 표방하고 있는데 그 과정에 관심이 모아집니다. 박원기 기자입니다.
강동원 전 국회의원과 최영심, 정호영 전 도의원, 그리고 익산과 군산, 부안과 임실 전직 시 군의원이 조국혁신당 입당을 공식 선언했습니다.
기자회견문은 덮을 수가 있느냐.
조국혁신당 전북도당은 명단을 공개하지는 않았지만 육백 명이 그 입당에 참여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제가 국회에서 그 이것을 국회에서 거론했다고. 그때에 우리 우리는 조국혁신당과 함께 도민의 삶을 개선하고 지역 정치에 혁신의 바람을 불어넣기 위한 여정을 시작합니다.
이들은 민주당이 지역에서 독주하고 있는 현실을 비판했습니다.
영광곡성 재보궐선거에 예, 예.
혁신 경쟁을 통해 새로운 지방자치 시대를 열겠다는 비전입니다.
내년 삼월에 지역위원장 임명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내년 삼월까지 만들어야 돼요.
이천이십육 년 있을 지방선거를 목표로 삼았습니다.
차기 지방선거는 새로운 지방자치 시대를 여는 원년이 될 것입니다. 공정한 경쟁을 통해 도민들의 목소리가 더욱 적극적으로 반영되고.
제 입장에서는 정치하는 사람 입장에서 나와가지고 정당 활동을 하는 것이고 지역을 위해서 정치를 안 했기 때문에 저를 지칭한 거 아닌가 싶어서 제가 이렇게 말씀 부탁해요.
민주당과 정의당 무소속 출신들이 헤쳐 모였다는 지적에 대해 가치와 이념, 정책의 다름으로 당을 선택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철새 정치인이라는 일부 시각은 잘못됐다는 점을 꼬집었습니다.
자기의 가치와 이상, 철학에 맞는 정당을 선택하는 게 당연히 첫 번째일 거고, 또 아마 정치활동하는 사람으로서는 현실 권력을 창출하는 방향에서 어떠한 정당이 가장 부합하겠는가라고 하는 현실적 판단도 저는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앞서 생겼다가 사라진 국민의당 그리고 민생당과 비교하는 부분에서는 선을 그었습니다.
이 창당대회를 무사히 마쳐서 너무 같아서는 여기 앉아서 사진도 찍고 싶은데 제가 그다음에 격려, 응원 잊지 않고 끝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민주당과의 합당은 없을 것이라는 점도 못 박았습니다.
다음 날엔 충청권에 가서 당은 삼월 십칠일 발기인대회를 마치고.
민주당과 경쟁을 통해 민주진보진영 전체 외연 확장 효과를 제시했습니다.
민주당과 연대하고 협력할지언정 합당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 정당은 어, 정치 근육이 있는 사람들이 좀 모였습니다. 우리 당에는 정치 근육을 키운 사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기존의 정당과는 다른 길을 어, 갈 수 있다고 믿고 있고.
프로젝트 정당으로 성공한 조국 혁신당은 이제는 대중정당을 지향한다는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윤석열 정권 퇴진이라는 뚜렷한 목적을 이뤄내고 수권 정당으로 나아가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우리 당에서는 여러 차례 조국 대표가 대중정당으로 대중정당의 길을 가겠다고 선언을 했기 때문에 윤석열 정권 교체를 위해서 우리가 당을 만들었듯이 호남 정치 혁신이 필요하다고 하면 뭐 저희들은 당연히 후보를 내고 지역에서 그에 따른 평가를 받겠다 이런 생각입니다.
조국혁신당은 지난 총선에서 비례국회의원 열두 명을 배출했습니다. 우리 지역에서도 사십구 점 육구 퍼센트라는 지지를 받았습니다. 당시 조국 대표의 돌풍과 일 인 이 표제였기에 가능했다는 분석입니다. 때문에 한계를 뛰어넘어 지역에서 대안정당으로 거듭날지 그 앞으로 행보에 관심이 커집니다. 비티비 뉴스 박원기입니다.
각자의 의사에 따라 결정되겠지만.